쌀쌀해지고 있는 날씨, 우리들의 가을 겨울 필수템 전기매트. 따뜻한 전기매트 위에 누워서 귤 하나 까먹으면 남부러울 게 없는데요. 하지만 높은 초기 불량률과 화재 위험성 때문에 전기매트 사용을 주저하는 소비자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비자들의 걱정을 덜어줄 제품이 쿠팡에 있는데요. 바로 40년 전통을 가진 온열기기 전문회사 한일의료기입니다. 내구성이 뛰어나 안전하다는 입소문 덕분인지 높은 평점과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일의료기는 100% 국산 소재를 사용하고 오랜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들이 직접 수작업으로 제작합니다. 매일 안정성 테스트를 진행해 초기 불량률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저희는 일단 다 모든 게 국산이고요. 요즘 화재도 많이 난다는데 그런 걸 불량률을 없게 하기 위해서 일단 가방 외에는 전부 다 100% 국산, 발열선을 뽑는 기술자도 10년 이상 노하우를 축적하고 있고, 재봉 기사들도 다 20년 이상 한국에서는 그래도 오래 하신 분들이니까 저희는 중간중간 안전성 테스트를 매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한 것 같고, 그래서 고객님들이 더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처럼 쿠팡에서 전기매트 분야 판매량 1위를 달리고 있는 기업이지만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힘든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쿠팡을 만나기 전에는 거의 뭐 오프라인이었죠. 재래시장 위주로 영업을 많이 했어요. 화곡동 뭐 도매시장, 동대문시장, 부산 국제시장 이런데, 이제 재래시장 같은 경우는 미수금도 있고 수표 받았다가 부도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좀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물건도 많이 생산을 못했고 소송해서 받는 경우도 있고 아예 도망가신 분들도 계시고 못 받은 경우가 많죠.
그런데 쿠팡에 매트를 올리자 놀랍게도 제일 멀리 떨어진 제주에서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요즘 제주도 고객님들이 제일 핫해요. 일단 이유는 다른 데는 제품을 구매하면 도선료 있고 반품하려면 또 도선료 있고, 일단 택배비에서 고객님들이 제품값을 다 날리시는 것 같은데, 일단 쿠팡 같은 경우는 오늘 주문해 내일 갖다 줘, 마음에 안 들어 무료 반품. 댓글도 많고요, 제주도 고객들.
쿠팡에서 판매를 시작한 이후 판매량이 급증한 한일의료기는 작년 한 해 쿠팡에서만 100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꿈 같아요. 쿠팡이 100억이 넘었다는 소리를 듣고 이거 진짜 꿈인지 생신지. 쿠팡이 없었으면 그렇게 나가지도 못했고, 또 이 코로나 시대에 서울 나가서 시장에서 팔기도 그렇고, 쿠팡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쿠팡이 저희에게는 은인입니다.
쌀쌀해지는 날씨, 믿을 수 있는 안전하고 따뜻한 전기장판, 쿠팡에서 미리 하나 장만해보는 게 어떨까요?